안녕하세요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들, 디자이너 마디아입니다. 오늘의 1분 팁 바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저처럼 이렇게 약간 어두운 이미지 하나 구해 주시고요. 자, 좌측 툴에서 lasso tool 꾹 눌러봅니다. 그렇게 두 번째 툴이 있습니다. 클릭을 해줍니다. 그리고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이런 식으로 대충 하나 이렇게 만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하단에서 이렇게 반원 있어요. 클릭해줍니다. 여기서 요거를 클릭해 줄게요. 자, 이 상태에서 쭉 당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를 쭉 당겨줍니다. 간단하죠? 그 다음 옆에 보면 요게 있습니다. 클릭해줍니다. 하단 거를 적당하게 쭉 당겨주면 어때요? 이렇게 빛바랜 효과를 우리가 아주 쉽게 만들어낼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우리가 햇빛이 내려쬐는 아주 간단한 효과를 한번 배워봤습니다. 오늘 영상도 많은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감사합니다. 마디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